자, 아이들이랑 산에 와서 달리기 시합할 겁니다. <laughs> 어, 시합 같이 하세요. 자, 꼴등은 팔굽혀펴기 10개, 네. 준비 시작. 안 넘어지게, 안 넘어지게, 아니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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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경영아 뛰어야 돼. 빨리 뛰어, 경영이 뛰어! 오 일등! 아, 이 삼등, 사등. 왜? 팔 잡았어? 저안 잡았어요. 아니, 무릎 잡았나 보지 빨리 미안하다고래 가서. 안 잡았어. 아, 아직 올라가. 빨리. 요등 잡았잖아. 안 잡았어. 네. 빨아안 이래. 빨리 미안하다고 그러면 되지, 동생한테그래도내게 응. 인형의 응. 팔도 응. 표평이 아주 나 울지 마. 아주 나 울지 마. <off> 아주나 괜찮아 LAURA, 울지 마. 오스. 가 이상해졌어. 오케이. 지 마. 나도 우리 이러다 살아 가겠어. 아니, 날왜 잡아. <독스> 아니. 너 <여기> 내가 그런 줄도 <독스> 때문에 뭐 最高だ。<laughs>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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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겨? 코치님 잘 못하지? 뚱뚱해서 그래. 코치님 잘 뚱뚱해지면 안 돼? 시작! 시작! 뿅! <웃음> <웃음> 다음, 누구야? 그늘에 있을 거야. 이봐, 아준아! 아준아! 아준! 커먼, 커먼! 저 누구야? 가만 더워요 아기 려와요 빨리 더워요 저도요 딸 애들 타게. <laughs> 가왜 <laughs> <laughs> 화내자 <laughs> 나, 나 밀어줘 예스 <laughs> <Yes, good. 웃음> 啥？ 영국이 여기, 여기라고? 어, 레알. 레알이라고? 여기? 얘들아. 애들아 네? 네. 아. 잘 봐. 사부님 3시도 오고 지금도 오는 거야. 가자. 내가 돼지보다 여기 안 나오네? 올라가자, 오늘은 늦게 올라가자. 아프리카. 여기 수원이에요. 여기 수원이에요. 아프리카보다 높아. 아프리카는 좀낮지 아프리카는 낮아. 승훈 씨, 힘듭니까, 힘듭니까 멋있어? 아니요. 찍다 어스. 자 이빠, 다 같이 시작. 떼기 떼기 달릴 수가 없어. 너무 빨라. 어, 성형이가 제일 빨라. 지호 끝까지 뛰어야지. 늦어도. 아? 저우나가 제일 빨라. <�rio>